여기까지 뮤지컬적인 퍼포먼스를 좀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어, 이번에는 어, 이안 이스트우드라는 이제 해외 댄서분과 우리 나나스쿨 원래 단장님과 함께 어, 콜라보를 통해서 좀 새로운 안무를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
네.
그래서 어, 이전에 저희의 좀 무겁고 좀 뭐랄까 되게 판타지한 그런 퍼포먼스보다는 어, 좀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가미된 그런 퍼포먼스니까 어, 많이 포인트들이 중간중간에 많이 있으니까 많이 어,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포인트 춤이에요.
포인트 안무는 세상을 다 뒤집는 댄스라고,
네. 세상을 다 뒤집는 댄스.
네, 뒤집기 댄스, 일명 뒤집기 댄스인데 저희가 해주세요, 메인 보컬분들.
뒤집는. 뒤집는. 네.
오, 육, 칠, 팔.
세상을 다 뒤집어.
자, 이 상태로 정면. 자, 오른쪽으로 한번 뒤집을까요? 오른쪽으로. 네, 그렇죠. 좋아요. 역시 다르네요. 자, 이어서. 자, 왼쪽으로 한번 뒤집어 볼까요? 네, 왼쪽으로. 네, 왼쪽으로. 왼쪽으로. 네. 자, 그래요. 아이, 고맙습니다. 네.